사랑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시장과 교육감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내년을 전망하는 키워드들이 속속 등장합니다. 서울시는 지상철도 구간의 거의 전부인 68km를 지하화하고 등 기대 효과는 크고 분명합니다. 시는 31조 원 개발 이익 사업 등도 가시적인 큰 진전이 없는 실정입니다. 철도 지하 고립, 은둔, 소외 등은 서울이라는 거대 도시, 현대도시의 업무 영역이 너무 넓습니다. 갈수록 시설의 관리 운영에 대한 수요 서울특별시의회 정례회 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회의 시작에 앞서
존경하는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저는 서울시 교육감이라는
과 주요 안건 처리 등을 위하여 서울특별시장과 서울특별시 교육감을 비롯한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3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러시아 파병, 군사도발 규탄 및 대북 제재 강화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운영위원회 이새날 의원님 나오셔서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안번호 2299번 김형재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북한의 러시아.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 65명 중 찬성 65명으로 의사일정 제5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제327회 정례회 본회의를 맞아 2025년도 서울특별시 예산안을 설명드리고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예산은 미래를 향한 서울시의 약속입니다. 오늘 숫자 속에 담긴 변화의 가능성을 함께 논의하고 그 변화가 내일의 일상이 되도록 힘을 모으고자 합니다. 올 한 해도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약자와의 동행 정책을 확대 발전시켜왔고 동시에 서울을 글로벌 top5 도시로 도약시키기 위해서 복지, 문화, 주택, 도시인프라 등 모든 분야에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 여러분께서 체감하시는 일상의 변화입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서울 시민의 삶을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누적 충전 570만 장, 하루 평균 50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기후동행 카드와 137만 명의 시민이 참여 중인 손목닥터 9988은 서울 시민의 일상을 바꾼 밀리언셀러 정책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K복지 모델을 제시해주는 디딤돌 소득은 지원받은 가구의 31%가 근로소득이 늘어 자립의 발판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 계층이동 사다리의 대표 사업인 서울런은 2만 9천 명의 학생이 가입해서 자신의 꿈을 키우는 소중한 배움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 마련된 미리네 집 장기전세주택 2는 시세 대비 저렴한 임대료에 더해 다자녀 가구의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고 평균 경쟁률 55대 1을 기록하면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력을 시민들이 일상에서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올해만 해도 780만 명이 다녀간 서울국제정원박람회와 260만 명이 즐긴 서울 야외도서관을 통해서 서울의 일상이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 또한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지속 가능한 남산 등 서울을 혁신적으로 재창조하는 정책도 착실히 이행하여 우리가 사는 이 도시를 업그레이드해 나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11대 서울시의회 슬로건은 현장 속으로 시민 곁으로입니다. 그 좌표를 따라 미래 세대에 부담을 주지 않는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시민과 약속한 정책에 대한 투자는 아끼지 않았습니다. 내년도 서울시 예산 규모는 48조 407억 원으로 일반회계 34조 3,839억 원, 특별회계 13조 6,568억 원입니다. 이 중 회계간 전출입금 4조 4,223억 원을 제외한 순계예산은 43조 6,184억 원이며 자치구와 교육청 지원 등 법정 의무경비를 제외하면 실집행 규모는 30조 7,315억 원입니다. 2025년 예산안은 저출생과 고령화로 인한 인구구조의 변화와 기후위기 등 환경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시민의 건강과 안전한 일상을 지키는 데 중점을 두고 편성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저출생 대응, 건강도시 서울, 활력 있는 경제, 촘촘한 돌봄, 안심하고 누리는 안전한 일상, 글로벌 매력도시, 권역별 공간 혁신 분야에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먼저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한 과감한 투자를 하겠습니다. 결혼과 출산을 희망하는 시민들이 안정적인 주거 환경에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주거 지원에 1조 1,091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내년에는 공공임대주택 중 6,500호를 신혼부부와 청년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무주택 가구가 자녀를 출산하면 2년간 매월 30만 원의 주거비도 지원합니다.
그간 각종 혜택에서 소외되었던 1인 자영업자와 프리랜서도 출산휴가를 누릴 수 있도록 전국 최초로 산모에게는 90만 원, 배우자에게는 80만 원을 지급합니다. 두 번째, 365일 운동할 수 있는 9988 건강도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서울은 2025년부터 전체 인구에서 65세 이상 인구의 비중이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올해 못지않게 건강하게 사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가치가 되고 있습니다. 시민 누구나 365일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지하철역에 운동공간을 조성해서 시민들이 출퇴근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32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뚝섬에는 피트니스 스테이션을, 문정역에는 스포츠가든을 조성하고 10곳의 지하철역에 환복실, 보관함 등 편의시설도 설치하겠습니다. 164억 원을 편성해서 잠수교 보행교, 남산 하늘숲길, 월드컵 공원 제2파크 골프장 등 시민이 걷고 운동할 수 있는 인프라도 지속적으로 확충하겠습니다. 이미 시민의 건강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손목닥터 9988은 더 많은 시민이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304억 원을 편성해 확대 운영합니다. 세 번째, 서울 경제의 활력을 높이는 데에 힘을 쏟겠습니다. 251억 원을 투입해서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을 조기에 발굴하여 신속하게 경영자금을 지원하고 폐업을 고민하는 소상공인에게는 컨설팅부터 비용 지원, 사후관리까지 패키지로 제공하겠습니다. 서울의 경제성장을 견인하는 주체는 기업입니다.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의 연구개발을 지원하는 서울형 기업 R&D에 24년보다 53억 원을 증액해서 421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또한 Smart Life Week 개최에 39억 원을 투입해서 세계 시장에서 우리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약자를 위한 첨단 기술의 활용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네 번째, 촘촘한 공공돌봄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먼저 돌봄 서비스 공공성 강화를 위해 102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서울시 복지재단에 사회서비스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민간 돌봄 서비스의 품질을 높이고 돌봄 전문 콜센터 안심돌봄 120과 돌봄통합 지원센터를 운영해서 상담부터 제공기관 연결까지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외로움은 이제 특정 계층이나 특정 연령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시는 최근 전 실국이 힘을 모아 외로움 없는 서울, 외없어 종합대책을 발표하고 외로움과 고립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 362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신체 건강만큼 마음의 건강도 중요합니다. 서울 시민의 마음 돌봄에 262억 원을 편성하여 정서적 어려움이 있는 시민은 전문 심리상담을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최대 64만 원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시민들이 안심하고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여성 1인 사업장 등 안전 취약계층에게 안심벨 10만 개와 안심경광등 1만 개를 확대 보급하는 사업에 45억 원을 투입하고 초등학교 1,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안심벨을 확대 지원하겠습니다. 전기차 화재 대응을 위해서 71억 원을 편성해서 전기차 충전소에 스프링클러 등 안전장비 설치를 지원하고 지하 진입이 가능한 경형 소방차도 새로 도입합니다. 극한 호우에 대비한 대심도 터널 사업에 807억 원을 편성해서 강남역 등 1단계 사업에 착공하고 사당역, 한강로 등 2단계 사업의 타당성 조사도 착수할 계획입니다. 여섯 번째, 서울의 매력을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서울의 밤을 수놓는 드론 라이트쇼, 보라매 공원에서 펼쳐질 2025 서울국제정원박람회, 아름다운 경관 조명을 설치한 청계천 빛둘레길 조성에 57억 원을 편성해서 다채로운 이벤트를 개최하고 매력적인 공간도 만들어서 서울의 일상을 마치 여행처럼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권역별 공간 혁신을 통해 서울 곳곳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40억 원을 투입해서 서부권 지역의 월드컵 공원에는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경관을 즐길 수 있는 경관숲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동부권에는 어울림체육센터와 사진미술관 개관을 통해서 문화와 미래산업 클러스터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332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서남권에는 서서울미술관 개관에 105억 원을 편성해서 문화 인프라를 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제출한 중기 지방재정계획은 2025년부터 2029년까지 5년간의 재정계획입니다. 앞으로 5년간 세입 전망은 연평균 49조 8,245억 원, 총 249조 1,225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회계간 전출입금을 제외한 세출 순계 규모는 224조 7,416억 원으로 이중 사업비는 순계 규모의 87.7%인 197조 1,637억 원입니다. 주요 분야별로는 사회복지 분야에는 저출생 대응을 위한 양육 지원 강화와 취약계층 보호, 어르신 일자리 활성화 사업 등에 91조 2,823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도시 안전 분야에는 노후된 도시 인프라를 정비하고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한 대심도 터널 건설 등 체계적으로 재해, 재난에 대응하기 위해 9조 4,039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공원, 환경 분야에는 기후동행 카드 확대 운영과 매력적인 수변 감성 공간 조성, 생활 밀착형 공원 조성 등에 12조 3,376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2025년도 기금 운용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년도 기금 운용 규모는 총 20개 기금 4조 4,142억 원으로 전년 대비 3,697억 원 감소했습니다. 전체 기금 운용 규모 중 재무활동과 지방채 상환을 제외한 실집행 규모는 6,688억 원으로 전년 대비 997억 원 감소했으나 2021년과 22년 코로나19 발생 시 취약계층을 위해 발행한 지방채 원리금 상환 및 자연적 사회적 재난 대응력 강화를 위해 재난관리기금은 3,024억 원 증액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채무 등 재정운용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채무는 2024년 말 기준 11조 4,057억 원으로 도시철도 공채, 지하철 부채 상환 등으로 인해 2023년 말 대비 368억 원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향후에도 지방채 발행 규모를 최소화해서 건전재정 유지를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편성된 예산은 시민의 건강과 안전한 일상을 지키고 서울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조금도 헛되이 사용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이와 같은 내년도 예산안의 편성 배경 및 취지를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심의 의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심의 과정에서 지적해 주시는 사항은 시정에 적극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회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시정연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